아니, 그- 그냥 채팅으로 답치고 막 약간 이런, 이런 건가, 그냥? 똑같이?
안녕하세요.
골든벨까지 왔어요?
아, 맞아. 쏘리. 친구들아 미안해 딱 나오네. 문제 난이도는 쉽게 해주세요.
뭐야, 친구들아 미안해도 있어?
친구들아 미안해 하면 어떻게 돼?
포켓몬고에 쓰이는 방법으로
그게
어?
현실의 이미지나 배경의 삼 차원 가상 이미지를 겹쳐서 하나의 영상으로 보여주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안 모른다는 거잖아, 그냥.
한국어로 적어주세요.
뭐, 뭐라, 포켓몬고처럼.
아, 아, 씨발.
음.
이 국제기구는 모나코 왕실 귀중품 도난 사건을 계기로 열린 국제형사 및
와우.
오,
아, 뭐야, 이미 해봤다는 거야, 다들?
아,
아니야.
아니, 이거 아는 거야.
나무위키 좀 읽어봤나봐요.
오.
한의학에서 여름철 건강을 위해 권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날씨가 더울수록 내장은 차가워지기 때문에 따뜻한 기운의 음식으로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인데요. 열은 열로서
씨발. <laughs>
아, 진짜 씨발아.
<laughs> 인행 진행.
씨발.
매년 여름 무분별한 전력 소비량 때문에 이것에 대한 우려가 심각합니다. 이것은 전력 공급이 중...
오,
이 악보는 세종대왕이 창안한 악보로 음의 높이와 길이를 알 수
어, 이거 알잖아. 맞춰, 빨리 맞춰. 누구잖아, 이거.
기, 기출 문제래, 이거.
있는 동양의
아, 이거 전부 기출 문제.
<laughs>
신라의 마지막 왕은 경순왕입니다. 고려의 마지막 왕은 공양왕입니다. 그렇다면 조선의 마지막 왕은 누구일까요?
빠르다.
구경 중.
에스파냐의 작가 세르반테스가 지은 풍자소설로 기사 이야기에 탐독한 한 시골 촌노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 작품.
오,
조선시대 나라를 다스리는 기준이 된 최고의 법전으로 조선
어,
이거 어제 나왔던 거잖아.
성종 때 완성되었으며 유교 정치 이념을 기...
경국, 아, 대전, 대전.
축구 경기에서 심판은 레드카드와 옐로카드를 사용해 선수들에게 경고와 퇴장을 주죠. 이 방법은 영국인 케네스 조지 아스톤이 이 물건을 보고 착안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용.
오,
오. 왜 독보 있어? 다들 금방금방 나오네.
바야흐 때가 왔다. 여기서 바야흐로는 이제 한창 또는 지금 바로라는 뜻의 순우리말입니다. 그렇다면 천천히, 더디게라는 뜻의 순우리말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오,
와우. 시나브로 한창 유행했단 말이잖아.
한창 유행했지, 어, 유행했단 말이야.
이것은 십삼 세기 고려의 보조국사 지눌이 주장한 불교 수행법 중
이천 년대 때.
어휴,
하나입니다. 이 불교적 수행의 핵심은 정신적 통일을 이룬 선정과 사물의 본질을 파악하는 지혜를 고루 닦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뭐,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모르겠는데?
뭐야? 고려의 부조.
정신통일.
신검 합일.
무야비냐? 무야비냐고.
<laughs>
어?
어, 그래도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아니.
쌍수? 쌍수는 야스를 뜻합니다. 어, 맞아?
어, 뭐야, 통화, 뭐야, 농하네?
이거 개인전이라서.
프랑스 출신의 이 화가는 독특하고
아, 개인전이야? 아, 개인전이야?
어,
창조적인 화풍으로 피카소와 더불어 이십 세기를
열심히 해야겠는데?
아, 이거 어제 그거잖아.
이거 어제 어제 뭐 했었는데?
대표하는 화가로 꼽힙니다. 이 화가가 주도한 야수파 운동이 이십 세기 회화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했죠.
그거잖아.
이 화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무슨 자동차 이름 같았는데.
Full name을 적어주세요.
어쩌고 맞췄어요.
아니, 문제를, 문제가 잘 안 들려서 좀 봐야겠어.
어제
프랑스 성으로 쓸만한 이름이 뭐 있지? 무슨 알투스라 치면은. <laughs>
아니 좀.
알투 아니네?
아니야, 어제도 골든벨, 어제도 골든벨 했어?
아 앨런 앨런 버스트. 아!
어? 알투스가 아닌데?
아, 뭐 뭐 있었는데?
앨런 마티소? 앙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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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티스?
앙리.
마티스.
마티스.
아, 흔한, 흔하네, 앙리면은. 좀 흔하긴 하네.
이 운동은 제일 차 세계대전 때 영국 포로수용소에 복무하고 있던 의사가 포로들의 건강과 운동 부족해
그런다.
아, 어제 어제 맞췄지. 어제 아저씨가 어제지.
사비르는 뭐야?
이 원칙은 형사소송법상 어떤 사건에 대하여 판결이 내려지고 그것이
아, 이거 아는데.
어,
어제 이거 나오지 않았나?
확정되면 그 사건을 다시 소송으로 심리 또는 재판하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제 누가 했어? 이거 맞췄어, 이거.
이 원칙은 무엇일까요?
이거 한 거 아니야? 아,
아.
아, 이거 그거, 그거 같은데?
뭐였지, 이거?
다섯 글- 다섯 글자였는데?
어제 뭐 나왔는데 다섯 글자짜리.
어, 다섯 글자야, 이거.
부, 부리, 부제리? 무슨 부제리?
어.
아니, 들어본 거긴 한데,
그 뭐뭐뭐 젤이야.
아닌데? 존나 긴데?
아, 근데? 뭐야, 오늘.
뭐뭐뭐뭐뭐뭐의 원칙이긴 하네. 십사 부제리.
일사부절이 맞지?
아.
아, 저렇게 쳐도 답은 되네.
속담 문제입니다.
됐다.
다음은 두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요. 행동이 매우 민
아, 씨발.
아, 이거 에반데?
기출문제 에반데.
나 처음 한다고.
아니, 아 이거
The sun'll come out tomorrow.
저 뭐 벌써?
Bet your bottom dollar that tomorrow there'll be sun.
지금 들으시는 노래는 뮤지컬 애니의 주제곡 투모로우입니다. 경기 침체에 빠진 미국을 배경으로 사람들에게 내일의 희망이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Just thinking about tomorrow clears away the cobwebs and the sorrow till there's
천구백이십구 년 뉴욕 주가 폭락 사태에서 비롯돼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확대된 경기 침체를 이르는 말은 무엇일까요?
어, 리버쇼크 아니야?
그냥, 그냥 이렇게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어,
아, 뭐야, 내가 맞춘 거 아니네?
아니야. <laughs>
폴란드에서 열린 국제 피아노 콩쿠르 중의 하나로 천구백이십칠 년에
아니, 족보 진짜
야, 족보 에반데.
멈춰.
에바야.
근데 아는 거라고.
무슨 아이마스 쓰는 것도 아니고.
비현실적으로 변형된 사물을 마치 실물을 보는 것처럼 정교하게 그린 기억의 고집은 이 화가의 작품입니다. 스페인 출신 초현실주의 화가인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Full name을 적어주세요.
아, 아시는 분?
알겠어? <laughs> 침묵. 드보르작은 화가, 아- 화가가 아니지 않아?
뭐 누구?
아, 살바도르 달리.
아, 아 맞아 맞아. 스페인 하면은 얘밖에 없는 것 같아 내 기억엔.
이래서 이거 보니까
이것은 음악회나 연주회에서 악보를 넘겨주는 사람을 일컫는
실해?
어? 아, 이름 까먹었다, 이거.
말입니다. 숨은 연주자 혹은 보이지 않는 연주자라고도 불리는 이 사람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그거 알아? 안, Anosi? 스페인 화가에는 피카소라는 걸, 거장이 있단다?
그러니까 스, 피카소를 제외한 이라는 문제였어.
피카소도 스페인 사람이야?
아, 피카소를 제외한 어 그런 피카소 제외하니까 아는 화가가 없네.
피카소도 스페인 사람이야? 사실 국적은 몰라.
큰일 났다.
보이지 않는 손?
어, 이거 족보 아는 사람이 해봐. 나는 처음 보는 거야.
애덤 스미스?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거.
아,
손.
아, 빠르다.
페이지 어쩌고일 것 같은데. 어.
아,
보이지 않는 손은 애덤 스미스 말곤 모르는데.
환자에게 약효가 전혀 없는 것을 약이라고 속이고 그 효과가
아,
아,
나타나는 경우가
이거 그거 플라시보. 아, 이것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스팅.
유명하지.
사찰 가면 이것을 많이 볼 수 있죠? 처마 끝에 다는 작은 종으로 붕어 모양의 쇳조각을 달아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리면서 소리가 나는 이것은
아, 왜 나 컷이야, 이거.
Anosi의 보이지 않는 손.
왜 그런 것이야?
충격 있는 사람 그런 밖에 없잖아.
이곳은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위패를 모시던 왕실의 사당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유네스코
왕릉, 뭔 왕릉이야, 씨.
이것이 경험장가.
플라톤이 철학의 기본 개념으로 삼은 것으로 모든 존재와 인식의 근거가 되는 초월적인 실재를 뜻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비, 저 녀석은 비터야.
어?
플라톤? 플라톤이 무슨 론이었지?
아,
플라톤? 플라톤이 무슨 론인지 몰라?
철학인데?
철학의 기본 개념.
플라톤은 철인 정치잖아.
아,
이데아.
아,
아, 맞, 아, 뭐야.
아,
아, 경험자 천에
다음은 제레미 리프킨의 저서 이것 중 일부입니다. 모든 물질과 에너지는 사용이 가능한 것에서 사용이 불가능한 것으로 질서인
와우.
어.
이 새끼 엔트로피 좀 나무 위키 좀 읽었나봐.
드디어 첫 맞췄네, 첫 문제.
고무나무 줄기에 상처를 내면 우윳빛 액체인 이것이 배어나옵니다.
Anosi 신도로서 Anosi 원하는 거 나무위키
아, 진짜.
너무 힘들.
해줄게.
기출문제 몇 개야?
기출문제.
본래는 체코의 한 지방에 사는 유랑민족인 집시를 가리키는 말로 예술가, 문학가, 배우, 지식인들을 가리켜 부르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짤막상식.
딴따라.
<laughs> 아니, 예술가 얘기 나오길래 딴따란 줄.
뭐냐 이거?
집시데인저 그거 로봇 아니야?
여기서 짤막상식. 그리스에서 아틀란티스를 처음으로 말한 정치가는 누구일까요?
조용히 해. 보헤미안. 어, 맞아?
아,
아, 그 사람이 플래톤이라고?
음, 맞아.
나 보헤미안 랩소디 같아가지고 쳤는데 그냥.
플라톤이
마라톤에서 초반 늦게 뛰기 신경전을 없애고 우승 가능 선수의 페이스 유지를 돕도록
플라톤이 맨 처음으로 말했어.
아,
고용하는 선수를 일컬어 이것이라고 부르는데요.
아, 이거 아는데. 아,
아, 늦었어.
이것은 무... 우리는 흔히 임진왜란 때 사용된 군선으로 거북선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조선의 주력 전함은 거북선이
오.
적록색맹은 혈우병과 함께 이 유전현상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어, 이- 기, 기출문제 아니야, 이것도?
성염색체에 있는 유전자에 의해 일어나며
<laughs>
아, 억울하다.
아.
제이팝으로 따라와.
이것은 유대인들의 경전으로 전체 이십 권, 일만이 넘는 페이지.
아, 아, 진짜 기술 제본데. 이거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 <laughs> 정말 아웃이야.
아니, 나 먼저 쳐보면 안 될까?
이것은 세종대왕 때의 장영실 등이 만든 발명품입니다.
난 몰라.
솥을 떠받치고 있는 모양의 해시계인데요.
이거 그건데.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기술 제본데. 아, 진짜.
기출문제인데 틀린 거야.
터키 서쪽에 있는 고대 도시의 유적인 이곳은 호메로스의 서사시 일리아스에는 일리오스라고도 불렸는데요. 그리스 군대가 목마를 이용해 함락시킨 도시로 잘 알려져 있는 이 도시의
아.
아, 뭐, 그리스 목마 딱 나오는 순간 트로이, 씨발.
거울, 빛, 그리고 이것은 조선시대 여인의 삼 대 애장품이었습니다.
아,
시집가는 여자의 혼수품이기도 했던 이것.
아.
이건 기출문제 아니다.
아, 이건 나- 알았어.
이것은 길게 줄지어 늘어선 기둥으로 지탱하는 아치 또는 반원형의 천장을 말하는데요. 십구 세기 파리의 부유한 단골 고객들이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 상점을 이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돔이 아니야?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좀, 뭔가 돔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돔 아니야, 이게?
뭐 뭐야?
아이씨, 몰라. 다음 알려줘.
어?
아, 알파이다 칠래. 난 알파이다 칠라 했는데.
<laughs>
스케이드.
아,
이것은
스케이드.
이걸, 이걸 주워 먹어?
고대 아테네에서는 국가에 해를 끼칠 만한 위험한 인물을 시민 투표를 거쳐 국외로 추방하는 이 제도가 있었습니다. 도자기 조각이나 조개 껍데기 등의 이름을 적어 투표를 진행했으며
보편, 보편,
아, 이거 뭐였지?
오스트라키스모스라고도 불리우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보편 추방죄 아닌가?
한국어로 적어주세요.
와우.
응, 나 보였어. 이거. 기억이 안 났어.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라는 작품의 제목은 세익스피어의 마지막 작품에서 딴 말이죠.
아, 이거 뭐였지? 기출인데, 이거, 이거 기출인데.
아,
유토피아는 삶을 넘어
아,
아니, 문제 좀 듣자.
이것은 본래 바둑에서 중반전의 싸움이나 집차지에 유리하도록 초반에 돌을 버려놓는 일을 말합니다. 앞날을 위하여 미리 손을 써 준비하는
이거 아니야. 봐.
이곳은 미국 서부에 있는 공업단지로 컴퓨터 제품과 소프트웨어를 연구
아이씨.
야, 기출문제 에바다.
아, 근데 아는 거잖아.
아, 근데 문제를 들어야지, 미친.
이것은 팔꿈치로 슬쩍 옆구리를 찌른다는 의미로 대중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부드러운 개입을 의미합니다.
척척.
아, 이거 뭐지?
인간의 심리를 이용해 강요나 금지 없이 행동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이 효과 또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 뭐더라? 아, 씨, 맞아.
뭐지?
와.
<laughs> 런지.
<laughs> 씨발.
운동하냐고, 운동하냐고.
이것은 대기오염과 관련된 주의보입니다. 이 주의보가 발령되면 우리는 불쾌한 냄새를 시작으로
<laughs>
아,
이것은 미국의 한 광고회사 부사장이 제창한 아이디어 발상법입니다. 일정한 주제에 관하여 구성원들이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제시해 발상을
어, 이거 그건데?
아, 이거 그건데?
찾아내려는 방법인데요. 오늘날 기업의 기획회의에서 아이디어 개발 방식의 하나로
아, 아, 그건데?
오픈, 오픈 어쩌건데, 이거?
어, 그거 에반데.
사용되는 이 발상법은 무엇일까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픈 말고 있어. 막, 막말해가지고, 막, 어, 막
그, 그 막, 막 던지는 거 있잖아.
어?
던져가지고.
어? 뭔가 알 것 같은데, 그거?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
막 던지는.
던지는 거 Anosi.
싸늘하다.
아, 뭐였지, 이거?
아, 브레인스토밍 들어보긴 했네.
아, 브레인스토밍 맞죠, 맞아, 맞아.
다음은 걸그룹 여자친구 노래의 일부입니다.
아, 뭐야, 씨발, 일단,
나비처럼 날아 랄랄랄라빌레라. 나빌레라가 무슨 뜻인지 맞추는 거 아니야?
노래 속 나빌레라라는 가사는 한국의 대표 시인 조지훈의 이 시의 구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아씨,
인간 삶의 고통과 번뇌를 종교적으로 승화한 이 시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오빠노.
조지훈이 누구야?
뭐지?
조지훈, 조치훈은 아는데.
종교? 불교인가?
약간 불교 느낌의 제목이지 않을까? 뭔가?
불교?
뭐야?
해또
뭐야?
희망.
해.
승무!
다음은
알겠냐고.
어떻게 알아, 씨발.
알겠냐고.
이것은 출생률의 급격한 상승기를 말합니다.
음. 어? 어, 아, 못 들었어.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빠르다.
농구에서 후보 선수 중 가장 기량이 뛰어난
아, 진짜.
아, 이거 아는 건데. 아, 이건 아는 건데.
기출문제.
기출문제 에반데.
아니, 아는 거라니까.
이곳은 실크로드보다 이백여 년 앞선 인류 역사상 최고의 문명교역로입니다.
어, 어, 이거 마,
중국 한무제 시기 장건에 의한 서역 개척을 하기 훨씬 이전에 형성되어 번성했던 문명, 문화, 경제교역로인데요.
이거 문명 때문에 아는데.
쓰촨성의 차와 티베트의 말을 교환했다고 해서 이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어디일까요?
음.
아, 나 안다, 이거. 이거다. 어, 처음으로 아니고?
아차무역, 그럼.
하고도.
음악으로.
베토벤.
다음 듣고 있는 음악은 베토벤 교향곡 제다섯 번 운명교향곡입니다. 이 곡은 전사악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독일의 음악사학자 파울 베커는 이 운명교향곡의 각 악장의 별칭을 달았습니다. 일 악장은 몸부림, 이 악장은 희망, 삼 악장은 의심이었는데요.
아, 음,
그렇다면 과연 사악장의 별칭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 아, 알긴 아는데 기억이 안 난다. 어,
씨발, 뭐야.
<laughs> 다 나오네.
분노 질라인데 먼저 썼네.
어, 승리야?
아,
님이여, 당신은 백 번이나 단련한 금결입니다. 해당 시 찬송을 지은 이는 한용운입니다. 한용운님의 침묵에서 만남은 곧 이별이고 이별은 곧 만남이라 하였습니다. 이를 요약한 여덟 글자는 무엇일까요?
엥? 엥? <laughs> 천상천하 이거.
아, 힌트 봐도 모르겠네, 이건.
<laughs> 줄임말 대충 써. 아, 이거 회자 정리인데, 뒤에는? 뒤에는 회자 정리야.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아,
님이여,
어차.
거자필반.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저것도 나름 유명, 유명한 말이긴 한데.
연주에서 청중의 갈채에 보답해 연주자가 다시 추가 연주하는 일로
앵콜.
음악 용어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이거 그거잖아. <laughs> 저 그, 기출문제네.
침착하고 느리게는 아다지오, 노래하듯이는 칸타빌레, 세계는 포르테 등이 있는데요.
아, 느리게, 느리게.
이런 음악 용어 중 부드럽게 또는 달콤하게 라
그,
아까 돌 때 존나 쓰더만.
아, 얼마나 기철이건.
십구 세기 독일의 대표적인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결혼은 긴 이것이다.
신은 죽었다.
니체가 결혼 생각을 지속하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대화.
오,
댄댄댄댄.
아싸.
고.
스코이.
왜 골든벨 울린 효과음이 없어?
니.
그거 처음에 나왔잖아. 끝났을 때.
빰빰빰빰.
그거는 탈락했을 때 아니야?
끝날 때도 그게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 탈락했을 때 나와.